육, 오, 사, 삼, 이, 일. 출발! 하진이 출발!
아빠.
하진, 오늘 어디 뭐하러 왔어, 하진이?
마라톤 하러.
몇 킬로 뛰어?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어.
완주할 수 있어?
응.
오 킬로미터 마라톤 화이팅 해.
화이팅.
카메라 보고.
그때 내일 여기서 응.
아, 맛있어? 안 추워?
응.
하진 왜 안 먹어? 오뎅 먹고 있어?
아니.
응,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
나도
하진, 오늘 완주할 수 있어? 완주할 수 있어?
응.
김하진.
엄마 가방에 넣어줘. 음, 나. 아니.
사, 삼, 이, 일. 출발! 하진이 출발! 출발!
천천히, 천천히.
너 트랙에서 하는 거야?
아니야, 나갈 거야, 이제 도로로. 아진이 화이팅! 아진이 할 수 있다. 엄마 저기 있다, 저 위에.
아빠.
화이팅! 하진이 화이팅! 화이팅! 완주하자. 완주하자. 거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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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이도 화이팅 해줘야지. 하진이 가, 아빠, 아빠 뒤에 있을게. 하진이 안 힘들어? 아직 괜찮아? 오. 힘들면 얘기해. 아니야, 벌써 일 킬로미터 왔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금방 왔지?
가자, 진이. 우후, 넓다. 왜? 침 뱉어. 뱉어, 그냥. 계속 뱉어. 몇, 뱉으라고.
지금 저 뭐야?
가. 자, 이 킬로미터. 좀만 더 가면 돼.
몇 분 지났어?
지금 십팔 분. 잘 뛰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절반. 절반 지점. 잘 뛴다, 진이. 화이팅!
파이팅!
더 크게 화이팅!
파이팅!
다시. 가자, 끝까지. <laughs> 자, 반환점. 반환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온 만큼 가면 돼.
너무 힘들어.
걷고 싶어? 걸어, 조금. 아, 힘들어. 물 줘? 아, 이게 추워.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하진이 화이팅! 끝까지! 애기 잘 뛴다, 야. <laughs> 힘들어가지고 걷네, 하진이. 어? 조금만 걸어. 뛸 수 있어, 이제? 자, 삼 킬로미터. 이제 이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된다. 이 킬로미터 화이팅! 힘들어? 간지러워? 뛰면 괜찮아. 언제까지 걸을 거야?
이젠 혼자가 아닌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힘들어도 참고 끝까지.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하진 끝까지 다 왔어. 이제 좀만 가서 쉬자. 화이팅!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출발! 자, 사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It's all then let's go.
나왔다, 하진이. 하진아, 열심히 뛰자. 엄마 보고 있게. 나왔다!
Welcome to the show.
그래, 멋지게 뛰어. 앞으로 뛰어. 그래, 엄마 있으니까. 아빠 따라갈게. 뛰어, 이쪽 가운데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뛰어. 끝까지. 끝까지.
이것만큼은 맹세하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멋지게 뛰어야지, 멋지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만세하고.
알아 너의 결정이 쉽지 않았을 거야.
거래. 하진 거래.
후회 없게 하는 건 이제 나의 몫이야. 끝까지 같이 함께
하지!
If so, then let's go. Welcome to the show.
아, 성공, 아니, 완주 성공. 어땠어, 완주? 힘들었어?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대단한데, 오 킬로미터 완주를 하고 하니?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다음에 또 뛰고 싶어? 다음에 또 뛴다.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어, 잘했어, 아니.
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